자, 안녕하세요. 코알라와 현수의 현수입니다. 자, 오늘은 클래시로얄 또 이제 또 이제 많이 그거 컨셉 덱 같은 거죠. 이제 뭐냐면은 이제 많은 애들이 나오는 그런 카드들만 이렇게 모아놨는데, 잠깐만, 해골통 생각해보니까 이걸로 들어갈 수 있잖아. 그러고 뭐 사실 소환하는 애들은 그냥 카운트 안 할게요. 그냥 그러면은 그냥 소환deck이 되니까 그건 조금 아닌 것 같고, 어쨌든 이렇게 해보겠습니다. 자, 뭐 트로피에서 하기엔 뭐하니까 일 대일. 자, 너가 마침 진화도 있죠. 아, 이거 상대방 통나무 있다면 나 이거 진짜 망했는데. 아, 오후. 오, 이건 어떡해. 어, 나 진짜 손해봤다. 참, 상대방 뭐냐 이거 대체. 그래, 이래야지. 자, 가능한가? 자, 들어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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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. 그냥 들어가고. 아, 오케이. 딱 완벽하죠. 이걸 애매한데. 무시해도 되겠지? 어, 다가오는 게 무서운데? 어, 그럴 거야, 그럴 거야, 그럴 거야, 그럴 거야. 아니, 왜 다 여기로 왔냐고. 그럼 또 뭔가 나- 그래, 뭔가 오잖아. 가르고. 음, 호구들, 우리 호구들 뛴다. 아, 물량대기 진짜 스펠 얘 없는 것 같은데 딱 진짜 잘 됐다. 마침. 아, 진짜 나이스인데? 빵! 아, 까비. 이걸 이런 식으로 갈라주고, 그래도 가르는 게 재밌네 조금. 자, 우리 해골군대도 그냥 대충대충 갈라주고. 아니, 아니 로켓병이 다 그냥 다 없애버리잖아. 진짜 에바 아니냐.
와, 로켓병 진짜 에바다. 아니, 로켓병 누군가 좀 잡아주세요. 진짜. 그래, 로켓병 제대로 잡아야지. 호그 가르고. 아니, 와. 음, 미니언들이 이제 이런 로켓병한테 진짜 취약하긴 한데 그래도 로얄 훈련병들이 다 탱킹을 해주네요. 나이스. 상대방 실수 날렸죠? 자, 새로운 이모티콘 얻은 거 해주고, 음, 안 좋은 거 떠주고, 한 판 더 해보겠습니다. 그리고 여러분들, 여러분들 구독 좀 눌러주세요. 그러면은 이제 브롤스타즈 알죠? 그거에서 제가, 제가 클랜을 만들 겁니다. 클럽. 어? 마법사, 잠깐만 이거. 잠 내 미래가 예측되는데? 예측 가능하다. 나이스. 카운터 치고. 와! 범위란 범위는 그냥 다 싹 다 갖고 있는 거야, 얘? 양심이 조금. 아니, 나 범위에 레알로 취약한데 어떡하냐? 아, 한, 한 대 정도야? 뭐 맞을만 하고. 와, 그냥 다 녹아버리네. 와, 진짜 손해봤다. 여러분들 진짜 구독을 하면 진짜 좋겠습니다. 앞으로 영상 많이 올릴 테니까 구독 많이 해주세요. 그러고 그거 여러분들 본 사람 중에서 이제 어 구독을 안 한 사람이 구십 퍼센트가 넘더라고요. 그러니까 구독 제발 좀 해주세요. 어, 이건 진짜 망한 것 같은데. 짠. 아니 진짜 와. 와, 이걸 와, 참, 얜 왜 이런 식으로 가냐. 잠깐만, 내 정신 좀 봐. 자, 바바리안 들어가자. 어? 참, 이러면은 플랜 변, 변경하고. 어? 이거 잘못됐는데? 아니, 진화 발키리 있으면 어쩌라는 거야 진짜. 와, 양심 보소. 양심 진짜. 와, 진짜 에바다. 아, 첫 번째 판은 운 좋게도 괜찮았는데, 와, 이렇게 되다니. 와, 진짜.
아니 이게 뭔가
아, 이걸 또 지네.
그런 게 있는데 계속 경우도 있었잖아.
아, 그래. 아, 너무 잔챙이들이면은 범위 공격에 너무 약해. 자, 이렇게 해서 클래시로얄 한번 이런 식으로 플레이 해봤습니다. 그럼 바이바이.